자, 2015 앤더스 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1분기 직장 클럽전. 자, 이제 첫 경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자, 모두 3경기가 펼쳐지죠.
네, 계단식 방식으로 총 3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먼저 3, 4위전 르노 삼성자동차 MSENG의 경기부터 보시겠습니다. 김일훈 선수 178.5, 15파운드의 볼, 구력 7년, 176cm, 71kg입니다.
아, 네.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우측에 한 핀 남았습니다.
네. 자, 르노 삼성자동차 2000년 9월 1일에 창설이 됐고요. 결국은 세계 최고의 자동차 회사를 목표로 해서 지금도 열심히 업무에 매진하고 계신데, 자, 오늘은 또 직장클럽전 1위를 향해서 첫 경기 펼치고 있습니다.
네.
Nice pop up.
3인조 경기만큼 한 게임의 점수를 얼마나 지켜나가면서 만드느냐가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한 투구 한 투구 스페어 처리 하나하나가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자, MSE&G 김대영 선수 에버리지 175.5, 15파운드의 볼, 구력 5년, 168cm, 68kg입니다. 첫 프레임. 자, 왼손으로 아주 높게 백스윙인데요.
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네. 약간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우측에 6번 핀 서 있었어요.
네.
메시지 핀을 넘어오면서 뒤늦게 쓰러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첫 프레임부터 첫 스트라이크 나오네요.
네.
MSE&G.
운이 좋게 뒤에서 핀이 쳐주면서 행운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좋습니다. 자, 르노삼성 자동차의 허정호 선수입니다. 에버리지 182.8, 15파운드의 볼, 구력은 18년, 168cm, 58kg. 다행히 한 핀이 넘어갑니다.
네. 그렇죠. 10번 핀도 쉬운 핀은 아니지만 베이비 스플릿보다는 어떻게 보면 10번 핀이 좀 덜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침착하게 스페어 처리하는 게 중요해요. 선수들이 지금 경기가 들어가면서 뭔가 빠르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조금 더 침착하게 하면서 스페어 처리를 신중하게 점수를 만들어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나이스 파. 네. 그래서 르노 삼성차는 세 선수 모두 투구가 진행됐고요. 3프레임까지.
MSE&G 장문열 선수입니다. 에버리지 194.8, 15파운드의 볼, 구력은 7년, 173cm, 76kg입니다.
아, 네.
아, 멋지네요. 가장 강력한 스트라이크.
그렇죠. 세 선수 모두 왼손 bowler입니다. MSE&G 선수들.
그것도 좀 특이하네요.
네, 정말 특이한 경우인데요. 한 팀에 한 선수만 왼손 bowler가 있기도 쉽지는 않아요.
네.
근데 세 선수 모두가 왼손을 사용하면서 또 세 선수 모두의 공통점이 아대를 착용하지 않고도 강력한 핸드 액션으로 회전을 만들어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오늘 어떤 팀이 다음 경기 진출하고 최종 우승을 차지할지 1분기 직장 클럽전 지켜보겠습니다. 김대영 선수 MSE&G 4프레임 더블 찬스.
네. 아, 넘어갔거든요.
더블 이어갑니다. 스트라이크 더블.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1-3 쪽으로 볼이 넘어갔습니다.
네.
아주 얇게 공략되면서 뒤에 있는 핀들이 서 있을 법한데 메시지 핀을 통해서 스트라이크가 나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네. 네.
스윙이나 리듬 밸런스, 어프로치 타이밍은 아주 좋았는데 스윙이 안쪽으로 당겨지면서 자신이 원하는 부분보다 안쪽으로 공략이 됐기 때문에 1-3로 넘어가는 그런 현상을 보실 수 있었어요.
네. 그러나 지금 상대 팀은 스트라이크가 하나도 없는 상황인데 벌써 MSENG는 3개나 기록됐고요.
네.
자, 르노삼성자동차 김일훈 선수. 자, 리더로서 활약해주네요.
네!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강력하게 화이팅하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인데요. 시합 전부터 항상 우승이 목표라는 포부를 당당히 밝힌 선수인 만큼 그만큼 화이팅도 강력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장면입니다.
네, 레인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in and out으로 볼을 뽑아내면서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볼이 충분히 반응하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MSE&G 권오성 선수죠. 171.7, 15파운드의 볼. 구력은 7년, 178cm, 92kg.
네, 조금 아, 네.
스트라이크 더블 성공. 아, 터키인가요?
그렇죠.
터키까지 이어갑니다.
터키를 만들어냅니다.
MSE&G.
권오성 선수가 middleman 이전 프레임에서 미스를 했어요. 스페어 처리 미스를 했지만 지금은 강력한 1-3로 넘어갔지만 강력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네. 네.
체구가 큰 만큼 그만큼 파워도 보통이 아니네요.
<laughs> 자, 이렇게 되면 MSENG는 한 프레임을 제외하고 모두 스트라이크가 기록된 상황이고요.
네.
이병래 선수입니다.
181.5, 15파운드의 볼, 7년, 180cm, 74kg.
바깥으로 뽑아냈는데, 네.
한 핀 남습니다.
원하는 지점까지 볼이 미치지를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꺾여서 원투로 두껍게 공략되는 그런 현상을 보실 수 있었어요.
네.
이럴 때는 선수들이 좀 위축되지 말고 좀 더 자신 있게 스윙을 쭉쭉 뻗어서 <laughs> 원하는 블랙 포인트 지점까지 볼을 내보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네. 지금 각 직장에서도 사실 동료들이 텔레비전을 많이 시청하고 계실 거예요.
네.
그래서 각 가정에서 또 직장에서 응원전이 펼쳐질 겁니다.
네, 그렇죠.
자, 지켜보는 가운데 어떤 팀이 우승을 차지할지. 나이스 커버.
네. 스트라이크가 나오지 않을 때는 스페어 처리를 아주 성실하게 해주는 것이 경기 후반에 갔을 적에 어떻게 승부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중요합니다.
네. 중요하죠. 왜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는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 준비가 바로 이 스페어 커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6프레임에서 다행히 한 핀 넘어갑니다.
네.
장문열 선수.
지금 MSE&G 선수들은 모두 왼손 bowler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계속 1-3로 지금 <laughs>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른손 볼러로 치면 브루클린 존으로 1, 2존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네. 좀 전에는 행운으로 10번 핀이,
이거 지금도 사실은 그 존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놓친 거 아닌가요?
그렇죠. 지금도 7번 핀이 운 좋게 넘어가서 스플릿은 면했지만 결국은 계속 안쪽으로 공략되기 때문에 5번 핀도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됐어요.
네. 자, 르노 삼성차와 MSE&G 7프레임입니다.
네, 잘
김일훈 선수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이게 행운성 스트라이크인가요?
<laughs> 그렇죠. 원투 브루클린 존으로 넘어갔죠. 꺾이는 지점까지 볼이 나가지 못하고 미리 꺾였습니다. 자신도
네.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원투 브루클린 존이 나니까 지금 뭔가 미안해하면서 <laughs> 들어오는, 하지만 절대 미안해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요. 지금 단 게임이고, 네, 또 행운성이라도 감사한 일이죠.
그렇죠. 네, 승부는 냉정해요. 당연하죠.
예. 자, 이병래 선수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잘 쳤어요.
완벽한 스트라이크 더블 성공!
네, 그렇죠.
르노 삼성차.
지금 아주 중요한 순간이었거든요.
네.
여기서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다는 것은 심적인 부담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경기 후반으로 지금 미쳐가면서 8프레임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고 더블을 만들어낸 게 지금 르노 삼성 자동차가 3위를 결정짓게 된다면 중요한 요인이 될 것 같아요.
네, 정말 중요한 순간에 결정적인 더블 만들어냈습니다.
네.
MSE&G 권오성 선수.
8프레임.
아, 안쪽인가요?
조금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었는데 뭔가 좀 리듬이 안 맞았나요?
그렇죠. 네, 뭔가 어프로치 리듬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슬라이딩이 없이 착지를 해버렸기 때문에 마지막에 중심이 흐트러졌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스윙은 안쪽으로 당겨졌고요.
네.
두껍게 공략되면서 한 핀 남았습니다. 네.
나이스 커버.
제가 볼 때는 실력은 분명히 있는 선수들임은 분명해요. 그런데 조금씩 더 천천히 타이밍을 가지고 게임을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네. 네. <laughs> 옆에 계시다면 바로 코치해주고 싶은.
네.
<laughs>
그렇지만 이제 저 선수들이 이렇게 큰 경기를 치르다 보면 머리가 벌써 하얘져 있을 거라는 생각은 있어요. 아, 네.
스트라이크 이렇게 나네요. 르노삼성차. 자, 지금 파운데이션이자 터키를 기록하면서 결정적인 한 방을 날렸습니다.
아, 그렇죠. 절대 스트라이크 날 수 없는 코스였어요. 원투로 넘어간 것도 아니고요.
자, 다시 보시죠.
네, 두껍게 공략이 됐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좌측의 두 핀이 동시에 핀 액션으로 넘어갑니다.
우측 핀이, 네. 아, 저렇게 두 핀이 한꺼번에 핀 액션 나기도 힘든데, 정말, 네, 행운이 따라준 것 같아요.
야, 운이 좋네요. 네. 물론 실력이 뒷받침돼야 운도 따라주는 거지만 분명히 이 터키 파운데이션은 행운성 럭키 스트라이크였습니다.
맞습니다. 네.
MSE&G 장문열 선수.
아, 이번에는 잘 쳤죠.
이야, 이것도 참 멋진 스트라이크네요.
그렇죠. 네, 라인을 저렇게 잡아서 원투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1-3로 계속 넘어가서 스트라이크 난다 해도 언젠가는 스플릿이 날지도 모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너무 잘 쳤어요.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볼이 쭉 빠져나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대로 이어서 장문열 선수가 앵커로 10프레임을 투구합니다.
네, 그렇죠. 중요한 시점이죠.
자, 한 방 더 필요한데요.
아, 잘 쳤거든요.
이번에는 한 핀 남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원투 공략이 됐는데 약간 두꺼우면서 우측에 한 핀 남았습니다. 아쉽네요.
네. 사실 지금 하나가 더 필요한 상황이었어요.
그렇죠.
MSENG는.
네, 르노삼성 자동차가 터키를 몰아치면서 분명히 스트라이크 필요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아쉽네요.
자, 한 핀 스페어 커버.
MSENG가 스트라이크가 적지 않습니다.
네.
오늘 첫 경기에서 많이 기록했는데도 그만큼 또 오픈도 제법 있었기 때문에 점수를 많이 깎아먹었어요.
그렇죠. 네. 지금 경기 내용을 보면 스플릿이 난 것도 아니에요.
네.
핀을 많이 남긴 상황도 아니고요. 스트라이크 많이 쳤고요. 9, 9, 8 이런 식으로 핀 카운트도 많이 없었어요.
네.
하지만 미스를 했기 때문에 벌써 20핀을 까먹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미스를 하지 않았다면 214점까지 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네. 근데 193점에 머무르면서 MSE&G 경기 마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페어 처리는 <laughs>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laughs> 자, 지금 각 선수들 그 표정에서 아쉬움이 그득 느껴지는 모습인데요.
네.
자, 터키까지 이어간 르노 삼성자동차 허정호 선수가 나왔습니다. 자, 앵커 10프레임 1-2-9 스트라이크 이어진다면 4배가입니다.
네. 지금 르노 삼성 자동차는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네.
뭐 실수는커녕 바로 <laughs> 4배가로 이어가네요.
네, 대단합니다. 3인조 경기를 하면서 네, 포백까지 잇기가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4배가까지. 쉽지가 않. 그렇습니다.
네, 대단해요.
오늘 완벽한 팀워크로 MSENG를 제압을 합니다.
네, MSENG도 우습게 볼 팀은 절대 아니거든요.
아, 그럼요.
분명히 실력이 있는 팀이고요. 왼손 볼러들이 모여있는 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더 유리할 수 있는, 네, 그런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르노 삼성자동차 대단합니다.
네. 네. 아, 지금 아쉬워하는 장문열 선수인가요?
네.
<laughs> 자, 허정호 선수 한 번 더 기대해도 될까요?
<laughs>
다섯 번째 도전.
네, 정확하게 라인이 그렇죠.
아, 지금 5배가 대단한데요. 단체전, 직장 클럽전.
네, 정확하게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저런 스트라이크, 깔끔한 스트라이크 나올 수 있고요.
네.
그만큼 실력이 있기 때문에 한번 라인을 잡아놓으면 그 라인에 똑같이 저렇게 볼을 던질 수 있는 그런 실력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야. 자, 지금 뭐 확실하게 그 실력을 인증받고 올라가는 모습.
네.
르노 삼성자동차. 다음 경기에서 주식회사 풍산이 기다리고 있는데 좀 긴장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세 선수 모두가 활약이 대단하거든요.
<laughs> 네.
네.
자, 마지막 투구.
네, 스트라이크 한다면 223점인데요.
네. 이번에 아까 피니쉬가 흔들리면서 조금 라인이 벗어났지만 아주 높은 점수로 르노 삼성자동차 220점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죠.
자, 1분기 직장 클럽전 첫 경기는 르노 삼성자동차가 MSENG를 누르고 다음 경기 진출합니다.